사유리 술자리 거절 후 방송 하차. 최근에 JTBC 프로그램인 비정상회담 MBC 에브리 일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출연과 예전부터 사유리만의 매력으로 우리나라 많은 방송에 출연하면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사유리입니다. 외국인 관련 프로그램에 꾸준한 출연을 하고 있고 외국인 프로그램의 원조인 미녀들의 수다에서도 출연을 해서 많은 인기를 얻었었는데요. 그 프로그램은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세계 각국의 미녀들이 모여서 한국에 대한 생각을 나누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사유리는 미녀들의 수다에서부터 개그우먼처럼 재미있는 입담으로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일본인입니다. 청소년 시절에는 영국에서, 대학생 때는 미국에서 유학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헤어졌던 남자친구가 한국이어서 홧김에 왔다가 정착을 한 거라고 합니다. 그 뒤로 한국에 거주하면서 방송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아서 한국이 마음에 든 것으로 보입니다. 사유리의 아버지는 부동산업자라고 하시고 그녀의 가족은 일본의 베버리 힐스라고 불리는 롯폰기 지역의 맨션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월세지만 도쿄에서도 롯폰기라면 월세 가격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유리는 일본 학교에 다닐 때 독일로 수학여행으로 간 것으로 보아 어린 시절부터 가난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구 삼성동 힐스테이트에서 살 때도 아버지가 돈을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 사유리는 미녀들의 수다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에 MBC에서 사유리의 식탐여행 등등을 진행하면서 활발한 방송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폭탄 발언을 하기도 해서 관심을 모았었는데 그중 화제가 제일 크게 된 것은 성상납 발언이었습니다. 사유리는 연예인들의 성상납과 관련해서 욕심이 있기 때문에 성상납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사유리 씨에게도 방송 출연과 관련된 것을 이유로 술자리 제의가 있었지만 사유리는 단칼에 거절을 해버렸다고 합니다.
이후 그녀는 프로그램에 하차를 하게 되었고 나중에 불합리한 일에 대한 두려움으로 성상납을 한다고 해도 두려움은 욕심이라고 생각한다며 자신의 확고한 소신을 밝히면서 우리나라의 어두운 면모에 대해 날카로운 지적을 했습니다. 욕심이 있는 사람이 술자리에 가는 것이라고 말을 한 것이죠. 사유리는 MBC의 아나운서 배현진과 관련된 얘기도 있는데 동안의 얼굴 덕분인지 배현진이 사유리에게 사유리라고 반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황한 사유리는 배현진에게 몇 살이냐고 물었고 실제 배현진은 사유리보다 4살 어린 동생이었다고 합니다. 사유리는 배현진이 자신보다 어린 것을 알고는 내가 4살 때는 너는 이 세상에 없었다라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이후 배현진은 존댓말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한 부분을 보면 자신만의 소신이 뚜렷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동안에다가 이쁜 외모로 현재까지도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하는 중이고 많은 호감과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